예, 양념장 만든 걸 부어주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은 두부와 계란을 이용해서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요리에 자신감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영상을 보는 순간 아마도 따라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한번 만들어 갖고 먹어보면 모두들 감탄사를 연발할 겁니다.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먼저 두부 한 모 준비했습니다. 사백오십 그램입니다. 계란 세 개, 쪽파 세 가닥, 홍고추 한 개, 청양고추 한 개. 오늘의 포인트, 케찹 준비했습니다. 이 케찹이 들어가면은 맛이 확 바뀌거든요. 기가 막히게 맛있어집니다. 물 종이컵 반 컵, 간마늘 한 스푼, 볶은 소금 두 꼬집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재료하고요, 정확한 용량은 만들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부부터 썰어 보겠습니다. 청양고추 한 개 사용합니다. 예, 청양고추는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. 예, 그래서 잘자르게 다져주면 됩니다. 예, 홍고추 한 개 사용하겠습니다. 역시 홍고추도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. 쪽파 세 가닥 사용하겠습니다. 예, 쪽파는 반으로 나누고요. 예, 잘자르게 한 삼, 사 밀리미터 정도 다져주면 됩니다. 청양고추, 홍고추, 쪽파 준비됐습니다. 계란부터 풀어보겠습니다. 계란 세 개 사용하겠습니다. 볶은 소금 두 꼬집 사용하겠습니다. 예, 계란에 넣어서요. 예, 이렇게 저어주면 됩니다. 예, 계란을 좀 풀어서 사용하겠습니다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간장 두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조청물엿 한 스푼, 오늘의 포인트 케찹 반 스푼 사용하겠습니다. 고추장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간마늘 한 스푼, 물 종이컵 반 컵 사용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저어주면 됩니다. 고추장이 풀어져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저어줘야 됩니다. 먼저 가스불을 켜고요. 가스불은 중불로 처음에 해주시고요. 예, 어느 정도 충분히 가열되면은 식용유 한 스푼 사용하겠습니다. 아까 계란 세 개 푼 것을 예, 바로 붓겠습니다. 가스불은 약불로 해주세요. 이때는요. 예, 바로 두부를 올립니다. 예, 양념장 만든 걸 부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쪽파 아까 썬 거 넣고요. 홍고추, 청양고추 다 넣습니다. 가스불을 약간 켜시고요. 천천히 볶아주면 됩니다. 아주 쉽습니다, 이거요. 예, 이 정도 볶아졌을 때 참기름 반 스푼 정도 사용합니다. 예, 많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. 반 스푼 정도 하고요. 후추, 계란이 들어갔기 때문에 후추 살짝 뿌려주고요. 통깨 한 스푼 정도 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. 지난주에 어머니 집에 가갖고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드렸거든요. 근데 어머니가 치아가 좀 안 좋거든요. 근데 이걸 드시더만 너무 맛있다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꼭 만들어 보시고요. 주위 분들한테 소문 좀 내주십시오. 김대석 셰프는 확실한 거 아니면은 안 하지 않습니까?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